2025년 7월 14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가 2025 시즌 전반기를 끝으로 박진만 감독과의 결별 수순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야구계를 강타하고 있다. 시즌 초반 3위에 오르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던 삼성은 한 달여 만에 8위로 추락하며 팬들의 기대를 처참하게 저버렸다. 7월 초 NC 다이노스와의 치욕적인 3연전 sweep, 그리고 불펜 난조와 무기력한 벤치 운영까지. 더 이상 핑계가 아닌 구조적 위기가 팀을 뒤덮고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삼성 구단은 현재 박진만 감독의 경질 여부를 두고 마지막 조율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알려졌다. 이제는 박진만이 내려올 시간입니다. 라는 팬들의 분노 섞인 외침은 단순한 아우성이 아니라 구단 결단을 재촉하는 촉매가 되었다. 왜 삼성은 박진만 체제에 대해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향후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를 5,000 단어에 걸쳐 심층 분석해본다. 7월 8일부터 10일까지 진행된 NC 다이노스와의 3연전은 그 자체로 전반기 삼성의 실패를 압축한 시리즈였다. 세 경기 모두 리드를 잡은 경기였지만 불펜 난조와 납득하기 어려운 투수 교체로 역전패를 당했다. 특히 7월 10일 경기에서는 강민호의 선제 3런, 박승규의 솔로 홈런, 구자욱의 적시타로 5대4 리드를 이어갔지만 6회부터 시작된 박 감독의 불안한 운영이 경기를 무너뜨렸다. 김재윤, 이승현, 김태훈, 이호성을 연이어 투입한 결과는 예견된 역전패였다. 김태훈이 주자있을 때 약하다는 사실을 팬들조차 알고 있음에도 그를 투입했고, 이호성의 2이닝 소화 시도는 스트레이트 볼넷과 싹쓸이 적시타로 이어지며 자멸했다. 이날 경기 후 삼성 팬들은 한 목소리로 이건 감독이 설계한 패배라고 성토했다. 무려 22번의 역전패. 이는 삼성의 전체 패배 44경기 중 절반에 해당한다. 리드를 지켜내지 못하는 팀, 그리고 그 중심에 자리한 박진만 감독의 운영이 전면에 비판받는 이유다. 삼성의 문제는 단순한 실책이나 선수 개개인의 부진을 넘어섰다. 매 시리즈마다 반복되는 교체 실수, 작전 부재, 불필요한 고집스런 기용은 결국 팬들의 분노를 폭발시켰다. 특히 컨디션이 나쁜 김지찬, 김성윤을 계속 선발로 기용하며 오히려 흐름을 끊고 반대로 분위기가 좋은 박승규, 이성규를 벤치에 두는 모습은 납득할 수 없었다. 도루, 번트 같은 기본 작전조차 사라졌고 공격의 리듬은 단조롭기 그지없다. 가장 큰 문제는 그 모든 원인을 감독이 알고도 개선하지 못하는 무기력이다. 경기를 바라보는 감독, 상황을 읽지 못하는 교체, 흐름을 끊는 판단. 야구를 아는 팬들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이유다.
2025 시즌 삼성의 불펜은 명백히 붕괴되었다. 오승환은 평균 자책점 8.31, WHIP 2.08, WAR -0.14라는 충격적인 기록을 남기고 있고, 김재윤 또한 평균 자책점 6.82, WAR -0.37로 전력이라 보기 어렵다. 하지만 문제는 박 감독이 이런 상황에서도 같은 선수를 같은 방식으로 기용한다는 점이다. 팬들은 말한다. 불펜이 무너진 게 아니라 감독이 무너뜨린 거다. 승부처에서 왜 오승환이 나오는가? 왜 김태훈은 또 주자가 있을 때 나온단 말인가? 이런 질문은 이제 야구 커뮤니티를 넘어 일반 뉴스 댓글창에서도 쏟아진다. 박진만 감독을 향한 비판은 팬들로부터 시작됐지만 이제는 선수단 내부로 번지고 있다. 공식적으로 불화가 표면화되지는 않았지만 경기 후반 벤치 분위기와 불펜 투수들의 표정은 결코 정상적이지 않다는 분석이다. 한 내부 관계자는 투수들이 자기가 올라가면 경기가 끝난다고 느끼는 분위기가 있다. 감독이 자신을 믿지 못한다는 인식이 선수들에게 있다고 귀띔했다. 이는 단순한 운영의 실패가 아니라 팀 전체가 믿음을 잃은 구조적 붕괴의 징후다. 삼성 팬덤은 KBO 리그 최고 수준의 규모와 열정을 자랑한다. 하지만 이번 시즌 팬덤의 열정은 실망을 넘어 분노로 변했다. 이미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감독 경질 서명운동이 언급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트럭 시위까지 거론하고 있다. 진짜 박진만 없으면 5강 간다. 감독이 문제라는 걸 왜 선수들만 알고 구단은 모르는가? 라는 댓글은 이제 소수 의견이 아니다. 삼성 구단도 이와 같은 팬덤의 기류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실제로 구단 내부에서 박진만 감독에 대한 평가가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다. 삼성은 후반기에 LGTwins, SSGLanders, 롯데 자이언츠 등 상위권 경쟁팀들과 연이어 맞붙는 험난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 지금과 같은 운영이 이어질 경우 단순히 가을야구 탈락이 아니라 10위권 추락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후반기 반등을 위해 외국인 교체나 불펜 리빌딩이 거론되지만 가장 시급한 변화는 감독 교체다. 감독이 바뀌어야 작전도 바뀌고 분위기도 전환되며 무엇보다 팬들에게 메시지를 줄 수 있다. 이승엽 전 감독의 자진 사퇴처럼 박진만 감독 역시 명예로운 퇴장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구단이 직접 결단을 내리는 수밖에 없다. 박진만 감독의 경질이 공식화된다면 삼성은 차기 감독 인선이라는 또 하나의 큰 과제를 떠안게 된다. 팬들이 원하는 차기 지도자는 단순히 전술의 밝은 야구인보다 소통이 가능한 리더다.
선수들과의 신뢰 회복, 팬과의 교감, 그리고 위기에서 조직을 끌어올릴 수 있는 카리스마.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김한수 전 감독, 이승엽 전 감독 복귀설, 혹은 외부 출신 지도자 영입설까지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에는 선수 출신의 프랜차이즈 스타라는 이유 하나로 감독을 선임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이다. 삼성 라이온즈는 오랜 전통과 명성을 지닌 구단이다. 과거 류중일, 선동열 시절의 영광을 기억하는 팬들은 현재의 무기력한 모습을 도저히 납득하지 못하고 있다. 야구는 결과의 스포츠이고 결과가 없다면 책임은 반드시 지게 되어 있다. 박진만 감독은 삼성의 레전드다. 하지만 레전드가 항상 좋은 감독이 되는 것은 아니다. 구단이 박진만 감독과 작별을 결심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현실에 기반한 결단이다. 그리고 그 결단의 시점은 지금이다. 삼성 팬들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 매번 같은 말, 같은 패배, 같은 무기력함. 이제는 감독 교체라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단호한 선택만이 남아있다. 구단은 지금 결단을 내려야 한다. 그것이 팬에 대한 예의이고 선수에 대한 책임이며 전통에 대한 존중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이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